2024학년도 경찰대 17번 문항을 풀이해 보겠습니다. 문항의 포인트는 적당한 분자의 유리화를 이용을 해서 문제를 푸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나조건을 또 보시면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향하고 있죠. 마이너스 무한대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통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을 해서 문제를 해결했었죠. 그래서 이런 두 가지 포인트를 기점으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일단 가조건부터 보시면 가조건에서 저희가 알 수 있는 사실을 하나 알 수가 있는데, 지금 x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a-b의 x제곱에 플러스 ax 빼기 x가 이제 c로 이제 상수니까 수렴했다라고 생각을 해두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저는 바로 어떤 사실을 알 수가 있냐면 여기 보이는 a-b는 바로 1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선생님 왜 a-b가 1인가요? 라는 질문을 또 할 수 있겠죠. 자, 만약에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a-b가 1이 아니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생각을 좀 해보면, 루트 내부에서 루트의 x제곱 앞에 어떤 다른 1이 아닌 숫자가 오겠죠. 그래서 그거를 t를 해볼게요. 이런 구조에서 빼기 x의 값을 x가 무한대로 limit를 붙인 거죠. 자, 그러면 생각을 조금 해보면 얘는 값이 루트 tx로 근사가 될 건데요. 그러면 루트 tx로 근사가 되면 마이너스 x랑 뺐을 때 얘들은 값이 발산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모순이 발생하겠죠. 그러므로 저희는 a-b가 무조건 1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일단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에 나조건은 해석을 하실 때는 무조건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마이너스 x는 t라고 치환을 해주시는 게 맞거든요. 나를 풀 때는 limit 지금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하시면 t는 무한대로 향하겠죠. 자, 그러면 x 대신에 마이너스 t를 넣어주시면 되니까 마이너스 at 빼기 b 빼기 루트 마이너스 b 플러스 1의 t제곱 그다음 플러스 4t로 적어주시고요. 얘도 이제 t로 수렴하겠죠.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저희도 여기서 계수를 비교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는 마이너스 a 같은 경우는 이제 뒤쪽에 있는 마이너스 괄호의 b 플러스 1 구조에서 유리화를 통해서 이제 구조를 생각해 보면 이런 구조가 되는데요. AT 구조에서 빼기 루트 BT 제곱 구조죠. 이런 구조를 유리화를 해보시면 a제곱 t 제곱에 그 다음에 빼기 bt 제곱이 나오면서 이 분모 구조 같은 경우는 at의 켤레 플러스 루트의 bt 제곱 이런 식으로 형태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분모는 1차고 분자는 2차 구조가 되면 모순이 발생하니까 답이 안 나오겠죠. 발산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2차 계수가 소거가 돼야 되기 때문에 a제곱이랑 b랑 똑같아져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 보이는 마이너스 a를 제곱한 a제곱이랑 이쪽 뒤쪽에 루트 안에 들어있는 마이너스 b 플러스 1도 이제 같아져야 된다라고 알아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두 가지의 관계식을 얻은 상태죠. A-b가 1이고 그 다음에 방금 구했던 a제곱은 마이너스 b 빼기 1이 되니까 연립을 해줄 수 있는데요. 연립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b를 소거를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b 플러스 1은 a가 되니까 b 플러스 1 대신에 a를 집어넣어 주시면 a제곱은 마이너스 a가 되겠죠. 따라서 a제곱 플러스 a는 0이 되니까 a 값은 0 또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당연히 a 값은 0이 아니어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 되고요. 그러면 b값 같은 경우는 대입해 주시면 b 같은 경우 마이너스 2로 적혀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남은 C랑 D는 극한값을 계산해서 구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구한 A가 마이너스 1과 B는 마이너스 2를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가부터 한번 보시면 가 같은 경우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에 x제곱 그 다음 a 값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x 빼기 x 이렇게 되겠죠. 요거를 이제 limit로 유리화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분모를 이렇게 곱해줘야 되겠죠. 켤레로 이렇게 분자도 곱해주고 분모도 곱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켤레 곱해주고요. 그러면 분자 값은 제곱 제곱에 빼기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요. x제곱은 날라가겠죠. 그 다음 분모 같은 경우는 루트의 x제곱 빼기 x 플러스 x가 되죠. 그래서 이제 계수분의 계수, 그러니까 1차 1차니까 마이너스 1이고 분자는 분모는 루트 1 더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그래서 요 값이 이제 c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에서도 마찬가지로 d를 이용하면 되는데 저희는 아까 t로 바꾼 여기 구조를 이용하는 게 조금 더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구조의 t 값을 저희가 뽑아냅니다. 그래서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a 대신에 값이 마이너스 1이었죠. 그래서 마이너스를 넣어주면 이제 t 빼기 b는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에 b 대신에는 그대로 마이너스 2를 넣겠죠. 그래서 t제곱 플러스 4t 값이 되고요. 이 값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T 플러스 2의 제곱에 빼기 t제곱 플러스 4t죠. 다음 분모값은 t 플러스 2에 플러스 루트 t제곱 플러스 4t가 되니까 분자는 이제 t제곱 전개해서 날라가면 돼요. 그래서 4t 플러스 4에다가 빼기 4t. 그러면 요것도 날라가겠죠. 날라가고요. 그 다음에 분모 같은 경우는 그대로 적어줍니다. 네, 이렇게 되죠. 그러면 분모는 지금 1차식이고 분자는 상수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0으로 수렴하겠죠. 그래서 d는 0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답을 내주시면 되는데 이제 A 플, B 플, C 플, D의 합을 뭐라 했죠. 그렇기 때문에 A 값은 마이너스 1, B 값은 마이너스 2, 그 다음 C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 D 값은 0이 되니까 이렇게 적어주시면 답은 마이너스 2분의 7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문항 자체가 어렵지 않은데 조금 복잡하죠. 근데 저희가 알고 있는 어떤 이런 공식들이잖아요. 잘 보시면 제가 이 문제를 쓸 때 가장 핵심적으로 이용한 공식 중 하나가 이거죠. 이제 이런 루트 구조에서 at 빼기 루트 bt 제곱 구조가 됐을 때는 유리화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때는 이제 at 플러스 루트 bt 제곱분의 어떤 2차식 구조가 나와야 되는데 2차식 구조 나오면 1차식으로 만들어줘야지만 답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나에서 이렇게 해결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두시면 됩니다.